읽겠습니다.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놀라운 은혜로 하루를 살아가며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귀한 믿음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고 또 이 새벽에 기도하는 기도하는 사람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고민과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기도 제목을 기쁘게 또 소망으로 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시고 죄악이 우리 가운데 유혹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겨낼 수 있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일천 번제로 드려지는 예물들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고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드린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소서. 말씀을 나눕니다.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부족한 저의 입술을 주장하시며 듣는 성도의 마음을 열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음, 어, 연일 참 가슴을 아프게 하는 뉴스 중에 하나는 어, 영아 아이를 살해하는 어, 뉴스입니다. 뭐 몇 주 전부터 들려온 아이, 어, 이야기는 이천 명이 넘는 아이들이 어, 출생은 됐지만 어, 출생 신고가 되어 있지 않고 또 이것을 일일이 전수조사 가운데 어, 또 코로나 시대에 학교에 이 오지 않는 어, 아이들을 조사했더니 어, 이 학대를 받거나 또 죽은 아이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한편으로 이야기들은 아유 오죽했으면 이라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어, 그러면서 핑계를 댑니다. 사회가, 뭐 환경이, 어, 물론 뭐 예전에도 아이를 이렇게 죽게 만드는 일들이 분명히 있고 아파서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신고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아이가 죽었다라는 건 어, 정말 이 어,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어, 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이 어, 축복과 이 놀라운 이 사랑을, 어, 이 창조의 섭리를 완전히 깽그리 깡그리 무시해버리는 너무나 큰 죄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가볍게 여기고 있는 이 안타까운 현실을 우리 한국 사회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기라도 어, 뭐 태어난 지 하루라도 이 생명을, 또 이 복중의 태아도 생명으로 여기는데 태어난 아기를 생명으로 여기지 않는 것은 이건 뭐 어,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것이죠. 또 이것을 바라보는 사회의 이 시선도 어, 너무너무 이 안타까운 어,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한국 사회가 망가졌을까요? 이렇게 한국 사회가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분명한 것은 이 공동체 가운데, 이 한국 사회 가운데 이 조그만 죄악이 이 사회를 병들게 하고 있었고, 또 이것에 교회가 깨어 있어 가르치거나 또 선포하거나 기도하지 못했다라는 현실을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만큼 공동체라고 하는 이 사회 공동체가 건강해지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정치나 사회 이 현상들을 보면 자기네 이익만 얻으면 모든 것을 합리화시키는 이 안타까운 이 결과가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 그대로 전수가 되는 것이죠. 나에게 이익만 되면 그런 거죠. 괜찮다. 정책도 이익만 되면, 어떤 그런 사회 현상도 나에게 이익만 되면 뭐 무조건 오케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런 악한 이 계산법에 사는 사람이 아닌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작은 죄악이라도 정말 바들바들 떨면서 이 죄악이 우리를 물들게 하거나 죄악이 우리를 정말 엄습하거나 죄악이 우리를 혹시나 유혹해서는 절대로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공동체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공동체 가운데 특별히 사랑하셨던 공동체가 있으셨어요. 그것은 첫 번째로 출애굽 공동체죠. 하나님이 이 출애굽 공동체를 너무너무 사랑하셨고 정말 수많은 기적과 이적으로 이들을 이끌어 주셨고, 광야에 사십 년 동안 이들이 무사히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사랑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특별히 죄악이 이 공동체 가운데, 특별히 이 출애굽 공동체 가운데 들어오지 않도록 늘 말씀 가운데 그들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이제 하고 나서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고, 이제 그들이 이 광야의 사십 년을 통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 공동체에, 이 가나안, 이 출애굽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작은 악이라도 들어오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점차 이 공동체에 악이 들어오죠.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는 중에 인간의 범죄가 있었습니다. 무엇이 범죄였습니까? 아간의 범죄였죠. 하나님께서 다 불태우고 다 진멸하라고 했는데 욕심이 들어와서 시내산을 외투와 은을 조금께 숨겼습니다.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아이성이 아이성 전투 때 패배를 겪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상징적으로 그 아간을 돌로 쳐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돌로 이 무더기를 쌓게 만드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죄악이 이 공동체에 들어오면 이렇게 큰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어요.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전쟁에 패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 마음이 녹고 죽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가 그렇게 무서운 것이고 사단은 그 작은 틈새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죠. 초대교회도 얼마나 큰 은혜와 사랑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세우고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을 세워나가는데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일어납니다. 누가 보면 아유, 아나니아 삽비라가 그래도 그렇게 열심히 하고 뭐 절반은 숨겼지만 아유, 절반을 할 수 있는 용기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죄악은 그런 합리적인 어, 합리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에부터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구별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건 적당히라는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기의 밭을 팔아서 얼마를 감추고 밭을 판 돈을 가지고 왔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아, 절반을 가지고 왔으면 됩니다. 절반, 아, 뭐 어, 얼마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러면 됐죠. 그런데 이미 그 마음엔 어떻습니까? 모든 걸 팔아서 원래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팔고 나니까 뭐가 들어온 겁니까? 욕심이 들어온 것이죠. 그래서 얼마를 감추고 얼마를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결국 그들이 했던 이 거짓은 뭘 속였습니까? 성령을 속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아나니아 삽비라도 죽게 됐죠. 하나님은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데 왜 이렇게까지 하실까요? 바로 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영적인 순결을 강조하셨기 때문이에요. 교회가 처음 세워질 때 작은 죄를 용납하기 시작하면 모든 사람들이 당연하게 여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떤 그런 이 케이스에 이 아간의 범죄와 아나니아 삽비라도 살아남지 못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공을 다해 세운 공동체인데 어이없게 여호수아도 깨어있지 못해서 기브온 거민들의 거짓말에 속게 됩니다. 여호수아 구 장을 보면 기브온 거민들이 변장을 하고 찾아왔습니다. 다 찢어진 옷, 다 막 곰팡이, 곰팡이가 핀 음식, 그리고 조약을 맺자고 합니다. 조약을 맺자니까 얼마나 이 귀에 좋은 말이에요. 자, 이 악은요, 작은 죄는요, 내 귀에 들리기에 좋은 것들이에요. 아, 우리가 들리기 싫으면 당연히 거부하겠죠. 근데 어, 악하고 사단은 우리에게 자꾸 좋은 것들인 것처럼 포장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덥석 이 기브온 거민들과 조약을 맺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깨어있지 않으니까 벌어진 일이시죠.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깨어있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왜요? 사단은 조그만 빈틈이라 벌어지면 가만두지 않기 때문이에요. 또 우리도 쉽게 그렇게 넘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여호수아 십육 장, 저는 오늘 한 절을 봅니다. 근데 이 한 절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틈새가 탁 벌어지는 이 순간이 있어요. 그것을 표현합니다. 우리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시작. 그들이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어떻게 해요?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됐다. 자, 합리적인 어떤 빈틈이 있어요. 뭐가 필요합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스라엘 민족이 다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요? 종이 필요해요. 종이. 종이 필요하니까 합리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뭐 이 모든 일을 어떻게 다 합니까? 전쟁을 치르다가 젊은 사람들도 죽고, 아, 정말 남자들도 없고 하니까, 아, 노역하는 종이 있으면 우리가 좀 먹고 사는데 또 편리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조그만 합리적인 생각이라고 하는 그것에 가나안 족속을 남겨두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 표현 보니까 의도적으로 어떻게 돼요? 쫓아내지 아니했다라고 분명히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들은 쫓아내고 하나님 말씀대로 진멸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쫓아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요, 의도적으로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남들에게 들키지 않고 걸리지 않는 의도적으로 내가 이렇게 조금 하는 행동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 빈틈이 바로 우리에게 되돌아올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남들은 모르죠. 그래서 우리는 얘기합니다. 아유, 난 그런 적 없어. 그런 생각 없어. 그러나 그 마음은 내가 알고 누가 아실까요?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내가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빈틈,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하는 그 빈틈, 나만 알고 있는 것, 그 빈틈, 그 빈틈을 사단은 놓치지 않고 죄로 결국에 결부를 시키는 것입니다. 이들은 가나안 땅에 농사를 짓고 하는 게 분명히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런 여러모로 합리적으로 생각들을 했겠죠.
처음에는 가나안 족속들을 힘으로 눌렀을 것입니다. 야, 너희들 종으로 살아야 돼. 어? 가만, 어? 이렇게 하면 너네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그냥 종으로 잘 부렸겠죠. 그러나 점점점 이 가나안 거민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힘을 얻게 되겠죠. 그리고 그달이, 그들이 누렸던 우상들 있잖아요. 그 문화들이 점점점 어떻게 될까요? 스며들겠죠. 우리 한국 사회가 참 이렇게 어, 삼면이 바다로 또 북에는 북한으로 막혀 있는 것은 굉장히 큰 힘을 낼 때가 있어요. 뭐냐면 제약이 들어오는데 어려운 거예요. 어, 육지가 있고 어, 기차가 뚫려서 쉽게 들어오면 여러 가지 제약들이 어, 쉽게 물들 수 있어요. 그런데 적어도 우리는 기차라고 하는 수단이 없죠. 적어도 배나 비행기 타고 우리나라를 들어와야 돼요. 그러다 보니 한 단계가 걸러져요. 그래서 이민하는 것들도, 이민하는 정책도 우리나라는 좀 쉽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 이슬람이나 이런 문화들이 쉽게 들어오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지금도 어떻습니까? 막 많은 부분에서 막 모스크를 세우려고 막 그러고 있죠. 작은 빈틈이에요, 빈틈. 그래도 우리나라가 삼면에 바다고 북으로 막혀 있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 남한, 우리 대한민국이 그래도 하나님 앞에 건강하게 조금이라도 버틸 수 있었던 힘이 되는 게 바로 막혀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진정한 보수죠. 다른 게 보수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작은 제약이라도 들어오지 않도록 막아내는 것, 그게 보수예요. 다른 게 보수가 아닙니다. 뭐 옛것만 지킨다고 보수입니까? 아니죠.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려고 하는 게 진짜 진짜 보수고 진짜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그 빈틈을 어? 놓치지 않고 그 빈틈을 허락하지 않는 게 진짜 좋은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작은 빈틈이 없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댐이 무너질 때도 어떻게 됩니까? 작은 빈틈에서부터 새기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런 작은 빈틈도 허락하지 않는 이 투철한 믿음이 필요해요. 가나안 족속들은 농사 짓는 법을 가르쳐 줬겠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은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농사를 짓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기존의 어, 이 기존 세대들은 다 죽었어요. 그러니 새로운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농사도 한번 제대로 져본 적도 없는 이 사람들이 아, 이 잘 모르고 하니까 이 가나안 족속들을 남겨두고 그들에게 배웠겠죠. 그런데 농사만 배웠겠냐 이거예요. 아니라는 것이죠. 우상을 배우고 그들의 문화를 배우고 그들이 비가 오지 않으면 누구한테 빌라고 가르쳤을까요? 바알에게 엎드려야 한다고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또 다 배운 것이죠. 죄는요, 우리 아이들에게 뭐라고 가르칩니까? 좋은 친구 사귀라고. 그 이유는 나쁜 것을 빨리 배우기 때문이에요.
가나안 족속들이 남아서 결국에 이스라엘 민족의 발목을 계속 잡게 되고 하나님 앞에 죄짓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 아이, 다른 사람들도 다 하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 그런 작은 생각으로부터, 작은 악으로부터 우리가 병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병원에 가서도 검사하는 게요, 혈액 검사하고요, 염증 수치 바라봅니다. 조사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별거 아닌 것이 우리의 온몸을 아프게 하고 병들게 만든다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별거 아닌 것에 오히려 경각심을 가지고 깨어있어 그 모든 작은 빈틈을 발견하고 바로바로 기도함으로 메꾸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로 채워서 이겨내는 그런 건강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믿음으로 구별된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 죄악이 우리 가운데 물들지 않게 하시고 작은 빈틈이 우리 가운데 도사리지 않게 하시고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건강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귀한 믿음의 백성들에게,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단단한 그리고 든든한 튼튼한 믿음의 영역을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면서 작은 빈틈이, 물샐 틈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정말 그것들을 다 막아내며 영적으로 튼튼한 우리 귀한 새벽에 기도하는 사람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시다가 또 오늘 수요예배와 또 우리 목자 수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따 뵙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